네, 스타팅으로는 안혜지, 이소희, 김한별, 박성진, 진한 선수인데요.
네, 뭐,
오늘 스타팅으로는 허예은, 염윤아, 박지수, 강이슬, 김예진 선수입니다.
네.
효성여고 졸업식을 다녀온 김정은 선수가 투입됐고요. 골밑 쪽으로 박지수 alley-oop!
와.
10대6 넉점차.
지금도 박지수의 높이를 살려주는 패스, 정확한 패스가 또 전달이 됐기 때문에 또 이렇게 alley-oop으로 날리는 굉장히 멋진 동작이 이어졌습니다.
야, 네, 정말 박지수 선수가 손만 대면 들어갈 수 있게 허예은 선수가 정확한 패스를 찔러줬네요.
네. 그렇죠. 림 근처에다가 바짝 붙여주는 패스를 했는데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농구가 이제 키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정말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박지수의 2점 들어갑니다.
와, 네.
점점 박지수가 가로채기 이어서 안혜지가 안쪽으로 넣어주는 패스, 이소희가 살려줍니다. 그리고 김정은 다시 외곽으로 빼주는데요. 이소희가 크게 돌아 들어가면서 올려놓습니다.
오, 좋아요.
박지수 앞에서 득점 올리는 이소희.
네. 자, 확실해졌어. 자, 멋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남은 시간 4초입니다. 팀 반칙 걸려있어요. 김민정이 뚫어내면서 올려놓습니다.
와.
버저와 함께 빨려 들어갑니다. 21대 13으로 네, 반대쪽으로 길게 넘겨줍니다.
아닐까 싶고요.
공격 제한 시간 쫓기면서 이소희 3포인트 꽂아준.
와, 터졌어요.
작전 시간 이후 KB의 공격입니다. 외곽 뺍니다. 심성영 석점 들어갑니다.
와!
이 심성영 선수의 장점이 바로 이 장거리 심성영 건네받습니다. 박지수 스크린 걸어주고요. Pick and pop 2점 성공 박지수.
아, 네. 심성영이 터지다 pick and pop을 통해서 이 박지수 선수의 미들슛이 들어갔습니다.
예, 오늘 8득점째 박지수입니다. 골밑 쪽으로 잘 돌아 들어갔고요.
와, 네네.
한엄지 and one까지 뽑아냅니다.
BNK가 지금
습니다만 벤치 자원을 많이, 이 식스맨들 많이 쓰는 팀인데 벌써 좀 이은미 선수도 이제 이 코트에 안혜지, 자, 스크린 받았어요.
네네.
안쪽으로 진안이 반대쪽에서 받아서 득점 올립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안혜지 선수가 저 재치있게 박지수를
허예은, 자, 강이슬의 움직임을 봤는데 자, 본인이 직접 드리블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겨주면서 석점 김혜진입니다.
와.
3포인트. 박지수가 자리 잡았습니다. 강이슬 쪽으로 다시 이어받았고요. 염윤아!
아, 네.
아, 노련한 두 선수의 플레이 득점으로 연결 있습니다.
네, 또 KB스타즈는 아직도 강이슬 선수의 3점 슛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네, 2초, 1초 왼손 집어넣는 박지수.
네.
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지점이네요.
네네. 그렇죠. 자유투라도 좀 얻어낸다는 움직임을 보여줬으면 하고요.
네, 네, 이소희가 뚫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소희의 스피드.
네, 오늘 박지수 선수를
별 볼 잡고 있습니다.
진안 한엄지. 자, 주지 못했어요. 다시 뒤쪽으로 뺍니다. 김한별의 석점! 이번에는 꽂힙니다.
와! 네.
3-4. 골밑 쪽으로 투입됐습니다.
와, 좋아요.
골밑에서 김한별.
네.
점수 어느 열렸어요. 석점인데요.
와!
들어갑니다. 오늘 상대 추격을 뿌리치는 석점.
네. 다시 또 6점 차로 들어왔거든요.
네, 오늘 15득점째입니다. 외곽 열어주고요. 양지수의 석점인데요. 자, 계속해서 롱 리바운드. 허예은과 지금 진안 서로 부딪혔는데 휘슬을 울렸습니다.
팔꿈치를 사용한 게 아니냐라는, 네, 좀, 네, 비디오 판독을 해볼 것으로 보여요.
네, 네, 지금 진안이 반칙이면 첫 번째 개인 반칙인데 이 부분 수군되는 소리가 들리는데.
판독 결과 KB스타즈 2번 선수 유파울로 확인되었습니다.
허예은
KB스타즈 벤치 테크니컬 파울 1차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벤치까지도 테크니컬 파울 경고 받았네요.
거기에다 지금 이제 허예은 선수 역시도 지금 개인 반칙 4개가 되거든요.
네.
네.
아, 진안이 1구를 놓쳤습니다. 오늘 좋은 기회를 잡았는데 자유투 1구는 놓쳤습니다. 2구는 들어갑니다. 52대 47. 좁은 지역. 자, 김정은이 골밑 쪽에서의 슛 들어가지 않자 다시 리바운드 잡았어요. 선수들이 좁은 지역에 많이 엉켜 있습니다. 안혜지가 석점을 그대로 쏘는데 진안이 잡아서 골밑에서 마무리 짓습니다.
오! 네.
박지수 앞에서 마무리 짓.
끝났기 때문에 이런 동작이 나올 수 있었고요.
네.
네. 공격 리바운드 이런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집중력이 있네요. 허예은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역전에서 이 막판 4쿼터에 조금 무너지는 모습인데 저 오늘만큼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네, 박지수 열렸어요. 쏘지 않고 파고듭니다. 다시 이어받았고 코너 석점. 허예은의 또 하나의 석점 들어갑니다.
와! 네.
자, BNK 이제는 5분 17초 석점 김정은.
와.
아, 그런데 박지수가 외곽을 뺍니다.
네.
허예은의 석점은 안 들어갔어요.
아, 염윤아.
염윤아 putback, 이것도 안 들어갑니다.
네.
자, 공격 기회 잡은 BNK 넘어왔어요.
자, 공격 숫자 더 많아요.
빠르게 안혜지가 올려놓습니다.
네.
개인 속공. 야, 정말 빠르게 안혜지 선수가 상대 코트로 들어가서 정신 차리지 못하게 레이업으로 마무리 지어주네요.
네. 그렇죠. 네. 공격의 숫자가 좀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올려놔 줬고, 이게 들어가지 않았더라도 리바운드를 가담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진아 돌면서 꽂아 넣습니다.
와. 네.
최서연의 점퍼 들어갑니다.
네. 최선 선수도 이렇게 나올 때
이제 5초 올라가는데요. 블락! 경기 끝났습니다. 2023-2024 시즌 대한민국 여자 프로농구에서 가장 빛나는 별은 KB스타즈입니다.
네. KB스타즈는 정말 공수 양면에서 좀 완벽함을 보여주면서 26경기 만에 정규리그 우승을 달성했고요.
네,
또한 팀 통합 5번째 정규리그 우승했습니다.
여자 농구 특별시 청주에서 KB스타즈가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기쁘시죠?
네.
네, 표현을 해주시죠. 어떻습니까?
저희가 어쨌든 목표로 했던 순간이고, 기다려왔던 순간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여기서 목표를 이뤄서 즐겁고, 네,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경기력으로, 경기 내용적으로 보면은 뭐 지난 직전 경기보다는 좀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 좀 우승에 대한 좀 여러 가지 좀 생각이 있어서 그랬던 걸까요?
좀 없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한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최대한 의식 안 하려고 했는데, 좀 제가 제일 의식을 크게 한 것 같아서 경기력이 좀 언니들에 비해 많이 떨어졌는데, 네, 좀 반성하고, 네, 다음 경기도 준비 잘해야 할 것 같아요.
아, 뭐 오늘 또 중요할 때 석점도 있었고요.
네.
뭐 유파울도 있었고.
네. <laughs>
<laughs> 오늘 뭐 약간 허예은 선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왔다 갔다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던 경기였던 것 같은데, 일단 어떻습니까?
네.
이 연승을 계속 이끌어가면서 이 정규리그 우승까지 만들었는데요. 허예은 선수가 이제 지난 시즌과 올해 어떤 부분이 좀 팀이 달라졌고 본인도 좀 어떤 부분이 좀 많이 달라졌다고 느끼세요?
일단 뭐 팀적인 부분은 작년에도 좀 많이 지면서 또 생각도 많이 하고 또 늘 이 순간을 졌던 그 순간들을 잊지 않으려고 계속 생각하고 좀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또 감독님부터 코치님들 그리고 유나 언니서부터 좀 하나된 모습을 보여야 네, 올해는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BCN 때부터 또 저희가 제일 먼저 소집해서 운동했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저희가 가장 많이 하고 또, 네, 저도 슈팅적인 부분에서 개인적으로는 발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네, 아주 조금 나온 것 같아서, 네, 만족하지 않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슈팅에 대한 부분을 먼저 얘기하셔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허예은 선수가 그나마 없는 약점을 꼽자면 슈팅이었잖아요.
네.
올 시즌에 사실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 또 성공률 역시도 37.6% 좋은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슈팅 연습을 대체 어떻게 한 걸까요?
그냥 좀 개수는, 아니, 새벽에 나와서 일단 슛을 던지고요. 그리고 항상 뭐 많이 못 던지더라도 제 루틴을 가져가려고 했어요. 항상 오후 운동 전에도 슛을 던지고 또 그런 식으로 루틴을 가져가고 또 뭐 근데 슈팅은 결국 멘탈이더라고요. 이게 제가 슛이 없다는 걸 상대방한테 계속 노출시키면 상대는 제가 잘하는 걸 못하게 할 거고 또 저도 그럼 계속 도망가게 될 것 같아서 무조건 제가 슈팅을 던질 수 있다고 충분히 인식을 시키려고 상대방한테 노력을 많이 했던, 그렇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석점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이제 개인 타이틀 뭐 물론 아직 정규리그 경기 남아 있는데 <laughs> 어시스트가 더 욕심납니까?
네.
석점이 더 욕심납니까?
어시스트요?
네.
어시스트. <laughs> 어시스트는 좀 시즌 초반부터 이미 물 건너간 것 같고.
그렇습니까? 안혜지 선수와 오늘도 맞대결이 있었는데요.
네. 네, 혜지 언니는 아직 따라가기에 제가 한참 부족한 것 같고요. 네, 또, 네, 슈팅적인 부분에서 그냥 더 좋은 모습 보이고 싶어요.
네.
네, 이 박지수 선수가 직전 경기에 허예은 선수가 그렇게 커리를 따라하려고 한다고 그 얘기 하더라고요.
지선이가요?
네. <laughs>
지선이가요?
네, 박지수 선수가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보고요?
네, 인터뷰 당시에 같이 커리 영상을 많이 보면서 네, 좀 슈팅이 왜 좋아졌냐라고 물어봤더니 허예은 선수 슈팅이 왜 좋아졌냐고 물어봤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지? 네. 네.
네, 혹시 네.
지선.
<laughs>
네. 제가 커리 좋아하긴 하는데, 언니가 저 좀 매기려고 그 얘기한 것 같은데, 왜 그런 얘기 했는지 잘 모르겠고, 네. 언니도 슛이 좋으니까, 네, 언니 따라서도 잘 넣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뭐 당연히 통합 우승이 목표겠죠.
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이렇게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했는데 우승을 하면 또 인터뷰를 하게 되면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팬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늘 뭔가 저희한테 이렇게 힘이 되어주시고 좀 저희가 지칠 때나 뭐 행복할 때나 늘 같은 자리에서 좀 늘 그렇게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또 지금 아직 통합 우승은 하지 않았지만 정규리그 우승할 수 있었던 것도 여기 이 청주에서 팬분들이 보내주신 힘 덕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다시 한번 허예은 선수 우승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허예은 선수가 MVP로 오늘 경기 이제 선정이 됐고 참 많은 준비를 뭐 본인도 얘기를 했고 해서 그런지 참 좋은 경기력이 나왔고요.
네.
결국에는 이렇게 우승까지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우승을 차지했는데 김한수 감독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KB스타즈의 정규리그 우승은 이제 다시 2년 만에 다시 되찾게 됐는데 일단 오늘 기쁘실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소감 좀 들어볼게요.
뭐 기쁜 것도 좋지만 기쁜 것보다는 그냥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가지고요.
네.
그래도 저희 선수들이 그동안 고생 많이 하고 또 저희가 이제 작년 비시즌부터 지금 거의 보니까 11개월 때 지금 시즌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지치고 힘들었을 텐데 여태까지 고생 많았다고 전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스태프들 뒤에서 묵묵하게 저희 선수들 많이 힘써주고 선수들이 최상의 경기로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또 저희 프런트 사무국 뭐 단장님, 부단장님, 국장님부터 해가지고 진짜 뭐 끝없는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뭐 하나의 부족함 없이 너무 훈련을 열심히 잘할 수 있어서 지금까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은 겉보기에는 너무나 좀 완벽해 보이지만 또 뭐 팀 내부 사정으로 봤을 때는 뭐 나름대로 좀 up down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좀 그런 부분들을 선수들에게 좀 동기부여를 어떻게 주면서 이렇게 연승을 이어갈 수 있는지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네네. 일단은 뭐 시즌 치르면서 부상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이제 그 로테이션 돌면서 저희 이제 백업 멤버들 좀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좀 어떻게 하면 동기부여를 줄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결국은 내부 경쟁이 좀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선수들이 그래도 묵묵히 잘 따라줘 열심히 해줘서 그 빈자리 뭐 민정이라든지 뭐 성령이라든지 소담이라든지 부상이 나왔을 때 그 빈자리를 잘 메워줘서 지금 그래도 좀 좋은 경기로 저희 팬분들 앞에 보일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빈자리를 메워줬다고 하는데 이제는 선수층이 굉장히 두꺼워진 것 같아요. 더 전력 강화가 된 것 같은데 감독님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십니까?
네네. 아직 전 멀었다 생각하고요.
아, 네.
선수들이 좀 더 목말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분발해서 열심히 해서 저희 팀뿐만 아니라 다른 팀에서도 눈독을 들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인정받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사실 KB스타즈가 굉장히 좀 완벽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 뭐 감독님이 보시기에 그래도 조금은 약점인 것 같다.
네네. 네.
우리 팀은 이 부분이 조금은 약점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네. 뭐 저희 선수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저는 솔직히 뭐 약점을 찾기보다는 좀 보완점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선수들이 제일 좀 아쉬운 거는 좀 건강하게 부상 없이, 또 저희 팀 선수도 부상 선수가 뭐 나오고 하긴 했지만 나머지 팀들도 올 시즌 유독 부상 선수가 많이 나오는데 나머지 팀도 부상 선수 없이 6개 구단 전부 가서 좀 다 건강하게 시즌 치르는 게 좀 더 저한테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모든 감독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2년 전에도 그런 질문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남은 경기 4경기 어떻게 하실지 지금 13연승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감독 입장에서는 연승 좀 계속 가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또 플레이오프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4경기를 <laughs> 준비하실 생각이신가요?
일단 욕심을 너무 부리면은 또 거기서 좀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사실 강희 선수도 어깨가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계속 게임을 뛰었거든요. 박지수 선수도 지금 발목이 안 좋은 상태인데 지금 계속 게임을 뛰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좀 휴식을 취하든지 아니면 좀 출전 시간을 관리해주면서 나머지 선수한테 좀 기대를 걸고 좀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는 모습 보이도록 노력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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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서 이제 마지막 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는데 그래도 홈에서 전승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근데 그거는 좀 욕심이 나긴 합니다.
네.
그래도 그거는 뭐 저희 선수들 평생 남는 그 기록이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세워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예.
네. 허리는 괜찮으십니까? 앞서 행가래 때 허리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까?
예.
굉장히 좀 상기된 표정으로 행가래를 준비하셨던 모습이었는데
네.
네.
뭔가 좀 선수들에게 좀 걱정 있었던 게 있었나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선수들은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다치지 않고 아프지
네.
네.
않고 건강만 하면은 저는 그게 제일 저희의 팀의 행복일 것
아, 네.
네.
같아가지고 건강만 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제 팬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요.
네. 네.
팬분들에게 좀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어쨌든 간에 저희 홈 구장에서 저희 청주 KB스타즈 팬분 앞에서 우승 트로피를 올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저희 팬분들도 좀 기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안심이 됩니다. 그래도 앞으로 저희가 지금 뭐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저거는 조그만 산을 하나 넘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플레이오프 챔피언까지 저희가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그때도 많이 와주셔서 저희 KB스타즈 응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KB스타즈 김한수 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